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우리가 함께할 주제는 바로 인간관계의 어려움입니다. 모든 사람은 때때로 직장이나 친구 관계에서 어려움을 겪곤 합니다. 이런 문제들은 우리의 일상에 큰 영향을 미치죠. 여러분, 혹시 직장에서의 커뮤니케이션이 어렵다고 느껴본 적이 있나요? 또는 친구들과의 관계에서 오해가 생기거나 멀어지는 것을 경험해 본 적이 있으신가요? 이런 경험들은 우리 모두에게 공통적인 문제입니다. 하지만 걱정하지 마세요. 오늘 저는 이러한 인간관계의 도전을 함께 극복해 나갈 수 있는 방법을 공유하고자 합니다. 데일 카네기의 가르침을 바탕으로 우리는 효과적인 의사소통 방법, 관계를 강화하는 기술, 그리고 상호 존중을 바탕으로 한 관계 구축에 대해 배울 것입니다. 이 비디오를 통해 여러분은 직장이나 친구 관계에서 겪는 어려움을 극복하고 더 건강하고 긍정적인 관계를 만들어 나갈 수 있는 실질적인 방법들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의 인간관계가 더 나은 방향으로 발전할 수 있도록 이 여정에 함께 해주세요. 지금부터 우리 함께 시작해봅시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지금부터 우리는 데일 카네기의 인간관계 개선 방법에 대해 자세히 알아볼 것입니다. 카네기의 접근 방식은 간단하지만 우리의 삶에 큰 변화를 가져다 줄 수 있습니다. 첫째, 진정한 관심을 보여라입니다. 사람들은 자신에게 관심을 가져주는 사람에게 더 마음을 엽니다. 직장에서 동료의 작은 성취에도 진심으로 축하해주세요. 친구들과의 대화에서는 그들의 이야기에 귀 기울이고 진정한 관심을 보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둘째, 긍정적인 태도를 유지하라입니다. 긍정적인 태도는 대인 관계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동료나 친구에게 긍정적인 말을 하고 어려운 상황에서도 긍정적인 측면을 찾아내려고 노력해보세요. 셋째, 이름을 기억하라입니다. 사람의 이름은 그들에게 있어 가장 중요한 단어입니다. 동료나 친구의 이름을 정확히 기억하고 자주 사용하면 그들은 자신이 중요하게 여겨진다고 느낄 것입니다. 넷째, 경청하는 기술을 키워라입니다. 경청은 상대방에 대한 존중의 표시입니다. 대화할 때는 상대방의 말에 집중하고 이해하려고 노력하세요. 경청은 대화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입니다. 마지막으로 공감을 표현하라입니다. 상대방의 입장에서 생각하고 그들의 감정을 이해하려고 노력해야 합니다. 이것은 강력한 관계를 구축하는 데 필수적인 요소입니다. 이러한 원칙들을 일상생활에 적용한다면 여러분의 인간관계는 분명 더 나아질 것입니다. 실천은 작은 것에서 시작됩니다. 오늘부터 카네기의 조언을 따라 실천해보세요.